자, 또 시작.
근데 오늘은 진도를 약간 어디까지 나갈 예정이에요?
어, 모르겠어. 나도 나는.
아, 진짜 지금 좀
저러다가 진도가 갑자기 많이 나가는 것 같은데.
맞아요.
아, 사각형 잠시.
요새 숙제가 약간 미쳤어요.
아우, 좋아.
네?
그거야. 좋았어.
주면 진짜.
나 진짜 점점 준민이 닮아가는 것 같아. 집에서 요새 준민이를 따라하더라고.
너?
네, 저요.
너 집에서 노젓기 하니?
어?
역시 주미 나의 라이벌다워.
주민아, 모범 보여야지.
어?
노젓기 한번 해봐.
뭐라고?
노젓기 하라고, 노젓기.
아, 오케이. 나 불렀어, 그거.
진짜로 사람이 수학만 하니까 미쳐.
문제장 나와, 문제장. 문제장.
모두 적기?
응.
안돼 좋켜.
아니, 해봐.
자, 시끄럽고 보자. 자, 뭐 할까?
지환이요.
좋아. 요놈을 t라고 치환을 하겠지. 이상한데? 자, t제곱 빼기 얘는 3t겠지?
네.
네.
자, 그러면 t가 1이랑 2야. 요게 답이 아니지?
네.
자, 로그 5의 x가 1이랑 2란 소리야. 그럼 x는?
5랑 25.
네. 네.
나도 막 헷갈릴라 그래? 맞지?
네.
요게 답이 되겠고, 진수 조건 한번 생각해줬어야 되고. 이렇게.
네.
오케이. 그 다음에 2번. 자, 이거 느껴지는 거.
오.
저 X의 9를 저 새끼를 그 밑변한 그거를 넣으면
오.
그렇지. 자, 밑이 3이어야 될 거 아니야? 뭔가를 하려면.
네.
네.
9까지는 뭔가 괜찮고, 아무튼 밑이 x인 건 꼴보기 싫으니까 얘를 밑변환 공식을 써가지고 밑진수를 바꿔버리자. 그럼 얘를 로그 9의 x분의 1이라고 할 수 있는 거지.
네.
자, 그러면 얘는 3의 제곱이야.
네.
2분의 1로 될 거고, 슉슉 하면 로그 3의 루트 x분의 1 되는 거 느껴지냐?
네.
어. 어.
느껴지지?
네.
네.
좋아.
어.
자, 그러면 살짝 바꿔보자. 로그 3의 x는 이렇게 될 거야 이제.
어.
네.
자, 그러면 얘도 뭐 치환하면 되겠지?
네.
이렇게 쓰지 말까?
네.
아.
이렇게 쓸 수 있지, 이렇게.
네.
아, 2분의 1.
얘가
돼가지고. 어.
이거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네.
아.
아, 네.
이제 이해됐어?
네.
오케이. 자, 이 상태에서 그러면 얘를 t라고 치환을 하자. 그러면 t는 t분의 2 마이너스 1 뭐 이렇게 되겠네?
네.
자, 양변에 t 곱해줘야 좋겠지?
3, 네. T제곱 2
이렇게 될 거고, 이렇게 될 거고, 이렇게 될 거고. t는 1 또는 마이너스 2다. 뭐 이러면 되겠지.
네.
자, 로그 3의 x가 1 또는 마이너스 2야. 그럼 x는?
3 9분의 1.
이렇게 될 거고, 밑진수 조건 잠깐 봐볼게. 자, x 0보다 크면 되고, 요거 보면 x가 1도 안 되는 거지?
네.
뭐 요거 생각하면 되는 거지?
9분의 1, 4 둘 다 되네요.
둘 다 되겠네. Got it?
Yes.
좋아. 17번
오늘 어디까지예요?
딱 21번까지 좋을 것 같아요.
생각 좀 해볼게.
아주 나쁘지 않은 생각인 것 같아.
10
지우가 웬일이지? 지우 왜 항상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하는 놈인데.
수학을 9시간
너 집에서 준민이 혼자 따라오고 그러지 마라.
나는 미칠 것 같아. 들어도.
준민이는 약간 따라한다고 따라잡을 수 없어요. 저건 재능이에요. <laughs> 재능.
아, 근데 그건 맞는 것 같아. 이건 후천적으로 생길 수 없어. 타고난 거야.
근데 준민이 지금 순환한 거야. 옛날에 더 심했어.
저 진짜 도저히 못하겠어.
아닌데.
아, 더 심해서 성악설이 맞는 거네. 그럼 성악설?
너무 정들게 되네.
아, 이제 일각선선.
자, 좋아, 보자. 자, 일단 뭐 알파 곱하기 베타를 구하래. 혹시 뭐 근과 계수의 관계를 쓸 수도 있겠다. 뭐 요 정도 생각 들지?
네.
일단 치환 때려보자.
T
그러면 t제곱 더하기 2t 마이너스 6은 0.
더하기
인수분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지? 그러면 근과 계수의 관계 써야겠네.
네.
자, 이럴 땐 항상 요놈의 근을 t1, t2 하고 들어가라 그랬어.
네.
자, 그럼 여기에서 t1 더하기 t2가 뭐가 되냐?
마이너스 2요.
T1 곱하기 t2가
마이너스 6이요.
이렇게 될 거고, 자, 그럼 얘를 알파 베타 이렇게 바꾼다고 생각하면 로그 3분의 1의 알파 더하기 로그 3분의 1의 베타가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지. 그리고 얘는 로그 3분의 1의 알파 곱하기 로그 3분의 1의 베타가 마이너스 6이란 얘기야.
아. 네.
자, 그러면 요 위에 놈을 살짝 바꿔보면
3분의 1의 알파 베타.
이렇게 되는 거지.
네.
그럼 알파 베타가 뭐란 얘기야?
9.
이렇게 구할 수 있겠네.
네.
오케이? 얘는 써먹을 게 없지.
네.
로그끼리 곱하는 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9.
준민아, 뚜껑 어디다 갖다 버렸어?
혹시 뭐 숙제가 많아서 힘든 사람 있어 근데?
저요!
할만해.
숙제는 반으로 줄어들어야 되니까.
저는 할만해요.
오케이. 지우가 할만하면 뭐.
아, <laughs> 왜?
아, 약간 수학 숙제를 하다 보니까 그 하루를 다 썼어요.
사람이 모두 같은 건 아니잖아요.
아, 그렇지.
민주주의 국가답게 이제 살짝 저희 투표로 진행합시다.
미친놈이 민주주의까지.
우리 그 학원 수강료에는 독재도 포함돼 있어.
그거는 사회 아니
정신 차려.
아,
자, 요거 뭐 하고 싶냐?
오, 저기 뭐지?
아예 바꿔버리는 거야.
1로 바꾸나?
아,
이게 아닌가?
X에 어?
저게 뭔가?
야, 오늘 한 거야, 오늘.
아, 로그 로그 2x를 곱한 거 아니에요? 양쪽에?
곱하는 건 아니고 로그를 씌우는 거지.
아, 씌우는 거예요, 씌우는 거. 제가 그걸 말하려 했어요.
자, 양변에 로그를 씌워야겠네. 왜냐? 자, 지수에 로그 있잖아.
아,
네, 맞아요.
꼴보기 싫잖아, 이거. 오케이? 자, 근데 뭐 로그 10 이런 거 하면 안 되겠지?
2.
여기가 로그 2니까. 그래서 로그 2의 x의 로그 2의 x제곱은 로그 2의 8x제곱 이렇게 이제 바꿀 수 있겠지? 이래놓고 보니까 요놈이 앞으로 샥 오네, 이렇게.
네.
그러면 로그 2의 x의 제곱은, 자, 요거 살짝 거시기 해보자. 이렇게 쓸 수 있지, 이렇게.
네.
이래놓고 뭐 할까, 준민아?
네.
기도만 하고 있을 거야?
로.
아, 치환. 아, 저 T 해가지고
자, 이렇게 되겠지.
어.
자, 얘는 3이고 요거는 2t고
2T.
네.
이렇게 될 거고.
이렇게 될 거고, 로그 2의 x가 이런 거니까 x는
2분의 1 또는 8.
이렇게 되겠네. 밑진수 조건 살짝 보면 x 0보다 크고 다 되는 거지 이렇게.
맞아요. 네.
너무 쉽네. 그 다음에 2번. 자, 느껴.
저거 이 두 개 같네요.
응?
저거 뭐예요?
이
2 로그 x랑 x 곱하기 r.
자, 지우는 말로 잘 안되면 이따 카톡으로 보내.
말해주세요. 아니요. 네.
자, 또 느껴지는 거 있는 사람.
말해주세요.
5
미
아...
밑 뭐?
2.
<laughs> 몰라 건방지. 어떻게 하고 있는지 알아?
저 X 저거를
이러고 앉아가지고 밑.
아니 짜증나가지고.
저 X 저 두 번째 저 새끼를 2의 로그 5의 X 제곱으로 바꿔요.
아, 존나 아파.
그렇지. 자, 봐봐. 우리가 보통 치환을 할 때 로그를 많이 이제 치환을 했었는데 그냥 뭐 귀찮지. 뭐 지수에 로그 있으니까 뭐 양면 로그 취할까 뭐 이런 생각 할 수도 있지만 아 너무 복잡할 것 같지 그것도.
네.
근데 마침 봐봐. 요거랑 요게 똑같지? 그럼 얘를 치환해도 되는 거지.
네.
근데 요 두 번째 놈 보니까 약간 달라. 그래서 요거 체인지 때려버리자. 오케이?
네.
자, 그러면 얘는 이렇게 될 수 있는 거고, 이렇게 되는 거니까 요 놈을 t라고 치환을 해버리자.
네.
자, 그럼 얘는 t제곱이지. 이렇게 될 거고, 이렇게 될 거고, 이렇게 되니까 t가 2 또는 4가 되는 거야.
네.
자, 우리는 근데 이제 x를 구해야 되지. 자, 근데 t가 요 놈이요. 자, 한참 거쳐가야 돼. 2의 로그 5의 x승이 2 또는 4야. 그러면 로그 5의 x는
1.
G 5 5.
1 또는 2가 되는 거지.
네.
그러면 x는 5 또는 25. 이렇게 되겠네.
어.
밑진수 조건 0보다 크기만 하면 되지.
그래서 여기 답이 되겠네. 이해됐어?
네.
자, 다시 한번 본다면 2의 로그 몇에 x승 뭐 요런 것도 치환할 수 있어. 그래서 요런 게 반복되면 분명히 요런 짓거리 해놓을 거야. 그럼 체인지를 해서 치환을 하면 되고 t 값이 나왔을 때 몇 단계를 거쳐서 x를 구할 수 있는 거야. 이해됐지?
네.
오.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아니.
오늘 여기까지. Today 여기까지.
야, 너도 고2나 된다는 새끼야. 그 영어로 그 말 하나도 못해 그걸. 아, 진짜.
준영아.
이제 영어로 한번 해봐.
어?
영어로 한번 해봐.
영어로?
어,
안 돼. 내가 너무 유창해서 안 돼.
알았어.
민재야, 걱정 하나도 안 되니까 해봐.
네? 아니, 죄송합니다. 막상 그 자리를 마련해주면은 못하는 타입이라. 그 약간 자연스럽게 나오는 그런 게 있어요.
그,
살짝 필 받았을 때 나오는
아, 썸띵 비주얼 같은 거.
썸띵 이미지랑 그런 거. 수줍음 많이 타는 스타일이네.
약간 그 작곡가의 그 약간 그 뭐지? 인상 감 약간 impression 같은 그런 게 있어야 돼요.
쉽지 않아.
자, 요놈의 해가 뭐 알파 베타일 때 뭐 둘이 곱하래. 자, 이런 거 지수에서도 했었지?
네.
자, 저거 둘 다 치환하면 되지.
A랑 B, 아니, X랑 Y.
X랑 large X랑 large Y 거 아니에요?
뭐 A, B로 해도 상관없고.
아,
자, 이렇게 한다고 생각하면 요놈 2x지.
네.
이거고 둘이 더해버리면 3x가 6이니까 x가 2. 그러면 y는 1.
1.
자, 그러면 로그 2의 x가 2가 되는 거야. 그럼 x는
아,
4가 될 거고, 로그 3의 y가 1인 거니까 y는 3.
아,
둘이 곱하면 답은 12. 이렇게 나오겠네.
아,
쉽고. 혹시 숙제가 좀 적어서 나는 더 숙제가 빡센 학원에 다니고 싶다 뭐 이런 사람 있어?
이미 그렇게 하려고 RP 교재 하나 샀어요.
오케이, 그러면 더 빡세게 내줄게.
아니, 아니, 그 얘기가 아니에요, 쌤.
선생님!
쌤, 그 얘기가 아니에요. 저만 그렇다고.
<laughs> 집에서 무슨 구마해? 무슨 퇴치하고 있어?
빙의당했어.
자, 느끼자. 자, 이놈이 중근이어야 된대. 중근. 중근 하면 뭐야?
등이 하나가
응?
아, 완전 제곱식.
또.
그 판별식이 0.
그렇지. 판별식 0 무조건 나와야 되지. 생각할 필요도 없지. 자, 그래서 바로 판별식 구하자고. 자, x의 계수가 요거잖아, 요거. 요놈 제곱 마이너스 4ac니까 자, 내가 지금 친절하게 써준 거야, 친절하게.
오, 굉장히. 네.
자, 요게 0인 거지, 요게.
T로.
바로 t로 바꿀까?
네.
T제곱 플러스 4t 마이너스 12 t는 2 또는 마이너스 6.
4t.
자, 그러면 로그 a가 2 또는 마이너스 6, a는 10의 제곱 또는 10의 마이너스 6 이렇게 구할 수 있겠지. 이해됐지?
그럼 곱해버리면 되네.
네.
둘이 곱하라 그랬으니까 10의 마이너스 4승이 답이겠네.
네.
만분의 1이라고 해도 되고 0.0001이라고 해도 되고.
그냥 10의 마이너스 4승이라 쓰면 안 돼요?
네.
아.
활용이
지금 몇 분이야?
17분 7시.
네, 7시.
한참 남았네.
예?
네? 아, 근데 오늘
아.
자, 오케이.
숙제가 많아서 고칠 게 많아요.
자, 숙제 알았어. 더 많이 내줄게. 자, 요런 거 자세히 읽어 말어.
안 알아요.
말아요.
대충.
칭한.
아.
대충 약간 영어 나오는 것만 읽으면.
자, 요거만 딱 보고, 그다음에 T, T, K 뭐 이런 거가 뭔지가 위에 나와 있다 그랬지?
네.
그런 것만 살짝 보자고. 자, 과학에서도 많이 나오지만 뭐 T0 하면 이제 처음 온도 뭐 이런 거지.
오른발.
제로가 들어가면 V0도 처음 속도가 될 거고.
오.
O, B, G. 뭐라고? 물리, 물리.
여기서 그럼 이거는 뭘까? 0이어서 0일까?
제로.
그러니까 제로라고 하긴 하는데 아마 내가 알기로는 오리진일 거야, 이게.
아.
오리진의 약자에서 O를 쓰면서 읽을 때는 그냥 V0라고 하는 걸 거야.
어.
아마 확실하진 않아. 그러니까 생명에서도 DNA 자르고 뭐 할 때 오리진.
생명과학에서 DNA 복제하고 뭐 이런 거 배우냐 너네?
아, 생명 골랐으면 배울걸요? 이제 저 아직 그런 것까지는 통합과학에서 안 배웠어요.
뭐 이렇게 우리 A 뭐 이런 거 있고 그러는데 생명과학.
전 지구과학 했는데.
나 생명과학 골랐는데.
그래?
린제가 노란색이고 준민이가 노란색이었고.
자, 아무튼 이거 보면 그래서 봐봐. 온도가 T0인 물체를 온도가 K인 실내에 어쩌고저쩌고 해놨어. T분 아무튼간 요건 시간이야 이제. 얘는 아무튼간 얘가 그러면 뭔가 나중이지, 나중. 나중 온도가 되는 거야. K는 이제 뭐 실내 온도고 그러면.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120도인 물체가 20도인 실내에 30분 동안 두면 어떻게 되냐 이랬어. 다 나왔지? 자, 이건 쉬운 문제네. 왜냐면 이런 문제 대부분 상황이 두 개 나오잖아. 얘는 하나 나오고 그냥 끝나는 거지.
아, 맞아요.
바로 해보자. 일단 여기 시간이니까 30분 마이너스 15에다가 로그에다가, 자, 이게 처음 온도 120 빼기 실내 온도 20. 자, 나중 온도를 지금 물어보는 거고 빼기 20. 여기에서 이제 large T 구하란 얘기지.
네.
끝났네? 자, 일단
15 양
약분되고 여기 2지.
마이너스, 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고.
아,
그러면 뭐 여러 가지로 생각할 수 있는데 이렇게 쓸게. 로그 100분의 t-22 마이너스 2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지.
네.
그럼 요게 뭐란 얘기야?
F가 1 아니야.
4분의 1.
얘가 100분의 1이란 얘기지.
21.
끝났네.
아, 그러네.
너무 쉽네.
네.
이해됐지 이건? 오늘 여기까지.
오.
오.
아.